이 봉사를 어떠한 계기로 하게 됐는지 한번 얘기 좀 해주실래요?
네, 봉사 시간 받으려고 했어요.
아, 처음에 시작은 봉사 시간을 받으려고 했는데, 근데 해보니까 어떻던가요?
예. 해보니까 취지가 너무 좋아서 제가 아유 그냥 봉사 시간 안 바꿔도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재미있었어요.
아, 그랬구나. 예. 그런데 이 봉사는 오늘 몇 명이나 참여를 한 것 같아요?
한 50명 정도?
50명 정도? 그 50명의 친구들은 다 어떤 친구들이에요, 대체로?
아유, 다 미술과의 자랑이죠.
아, 미술을 전공하는 친구들.
네.
앞으로 전공할 친구들이 모여서 했군요.
네.
그럼 제가 아는 벽화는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건 줄 알았거든요.
네. 이게 그리는 것보다 훨씬 비싸요, 이게.
네.
그래서 이걸 물이 나오잖아요. 이거를 딱 막을 수 있고, 이게 아트입니다. 아트, 예술. 그래서 이게 그리는 것보다 훨씬 오래가고 좋고, 네, 이게 훨씬 좋은 겁니다.
네, 친구들, 그리고 아직 봉사를 참여하지 못했던 친구들을 위해서 뭔가 한 말씀 해주신다면?
생기부가 제일 중요하죠? 아시죠? 고양예고의 제니 안다경이었습니다.
네, 다 같이 박수!
안녕.
안녕하세요. 예, 저는 소셜 기자단의 이윤희 소셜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산 서부경찰서 생활안전계장 박예리 경감이라고 합니다. 여기 사업을 참여하게 된 계기는 원래 여기 일산 이동 자체가 지금 저희 고양시에서 추진하는 범죄 예방 환경 디자인 사업 지구로 선정된 지역이거든요.
디자인, 예.
그래서 지역을 이렇게 탐방하면서 보니까 이쪽 지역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 이런 투기도 많고 담배꽁초도 많고 쓰레기 불법 투기나 주민들이 불안감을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이 마을을 조금 밝혀 나갈까, 좀 주민들이 덜 불안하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그 고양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주관하는 그 교육 프로그램 우수작 선정 공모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 고양예고 담쟁이 봉사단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자 저희가 우수 공모전에 응모를 했는데 그게 당첨이 돼서 그 계기로 이제 응모를 해서 도전을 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결과물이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예. 예. 저는 이제 벽화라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아크릴로 붙여놓으니까 굉장히 산뜻한 것 같아요.
네. 네.
이거는 누구의 아이디어였나요?
예, 예. 이거는 고양예고 학생들의 아이디어입니다.
고양예고 학생들이 예.
예. 이게 나중에 벽화 사업을 하다 보면은 물론 딱 했을 첫 시기에는 좋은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유지보수 쪽에서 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학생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이렇게 아크릴로 할 경우에는 유지보수도 좀 수월하고 나중에 다른 그림으로 교체할 때도 좀 수월한다는 면이 있어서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예. 네. 예.
여기에 벽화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조합분들이 조금 반대를 하셨어요. 근데 여기 지금 탄현동에 일산동에 어방 어머니 자율방범 대원이라고 그 대장님들이 그 조합원들을 설득해가지고 이렇게 벽화를 하면은 주민들이 다니기에도 편리하고 도시 이 마을 자체가 조금 화사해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설득을 해서 좀 추진했던 과정인데요.
어방, 어머님들. 아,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조금 조합원들도 좀 갸우뚱하셨는데 이 한다고 진행하고 이 사진 샘플 사진을 보시면서 좋을 것 같다고 나중에는 호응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어려움이 많으셨구나. 예. 예.
봉사가 저도 되게 어렵게 생각하고 이게 지금 개인적으로 저도 봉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런 프로그램이나 공모전을 통해서 이렇게 좀 주민이나 이렇게 고양예고 학생이나 공무원이 협동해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으니까 이런 거를 조금 쉽게 생각하시고 다 합심해서 좋은 취지로 좋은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 노력하자는 취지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네. 드리겠습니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좋은 말씀 많이 들었고요.
<laughs> 네. 네.
앞으로도 좋은 활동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뭔지 알겠어. 그치?
아니, 쭉 누르면서.
뭔지 알겠어. 오른쪽으로 좀만 돌리는 게 이쁘지 않아? 오른쪽이니까 이쪽이죠. 살짝
네.
저는 고양예술고등학교 다니고 2학년 재학 중인 김나은입니다.
2학년 김나은 학생이네요.
네.
예. 그럼 이렇게 하면서 뭔가 좀 뿌듯함이라든지 뭐 느낀 게 있을까요?
확실히 다 같이 의견을 모아서 한 거긴 하지만 제가 리더십을 발휘를 해서 먼저 그림을 그리고 의견 수집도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다 같이 제가 지도해서 붙이고 해서 확실히 뿌듯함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이걸 하면서 혹시 어려운 점 같은 게 있었을까요?
처음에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약간 어려움을 겪긴 했는데 요즘은 카톡방으로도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모여서 말고 카톡방으로도 의견을 받고 그래서 수집하고 해서 좀 시간상으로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아,
그냥 다 같이 모든 사람의 의견을 모아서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앞으로도 좋은 봉사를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시작!